챗GPT 내가 딱 들어가면 GPT가 긴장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영만 교수가 들어왔네. 어떤 질문을 할까?
반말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AI한테. 옛날에 팀쿡이 2017년에 전혀 두려워하지 마라. 인간이 AI 같은 짓을 하는 게 제일 큰 문제다.
어려운 이야기를 무척 쉽게 설득하는 교수가 있어요. 보기 드문 교수라고 있어요.
<laughs>
생각 이런 거를 좀 다시 되짚어 보면서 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 이제 AI가 지금 사람 생각을 막 닮아가고 있고 AI가 쓰는 언어도 이제 막 사람의 언어를 막 능가하기 시작하고 있고, 근데 나는 생각해 보기에 근본적으로 AI가 쓰는 언어하고 사람이 쓰는 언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AI는 데이터를 통해서 배우는데 사람은 언어를 어떻게 배우냐면 삶을 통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똑같은 단어지만 그 단어에 담겨져 있는 그 사람의 삶의 깊이와 넓이, 애환, 뭐 희노애락 이런 게 모든 단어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사람마다. 뭐 예를 들면 아파트 그러면 뭐가 떠올라? 윤수일이 떠오르지.
아, 싫어요. 아니야, 나 아니야. 난 제니야.
뭐가 떠올라 그러면?
아, 뭐가 떠오르세요?
와, 나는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왜냐하면 내가 대학 다닐 때 건설 현장에서 땡볕에서 벽돌을 날라봤거든. 저마다 아파트에 관련된 경험의 깊이와 넓이가 다 다르니까 그것이 연상되겠지. 근데 이제 AI는 똑같은 아파트라는 단어를 써도 다른 사람이 쓴 아파트라는 단어를 주워다가 편집을 할 것 같아. 나는 이런 게 AI가 쓰는 언어와 사람이 쓰는 언어의 근본적인 차이가 아닐까.
사실 어떻게 보면 정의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긴 하죠. 왜냐면 AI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화하고 변화하고 있으니까. 우리한테 처음 왔던 GPT, 제미나이, 클로드 같은 이런 애들이 한 2023년 초에 딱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언어의 추이를 보면 가고자 하는 언어의 방향과 우리 인간의 언어의 방향이 좀 다르구나라는 건 느끼긴 해요, 진짜. 이런 얘기를 저희 심리학자들끼리 많이 하거든요. 얘네는 확실히 패턴을 찾아가고 있구나. 패턴이라는 게 사실 반복되는 어떤 평균적인 회귀점이 있는 거잖아요. 2023년보다 지금의 언어가 더 정확한데 AI 언어가 점점 더 패턴을 향해 가니까요. 그래서 더 흥미롭지 못해요. 정확한 답을 주고 있구나는 2023년 대비 지금이 더 맞는데 흥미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건 얘가 우리한테 미치는 심리적인 영향이 약해지고 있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왜 약해지는 거지?
왜냐하면 점점 점점 맞는 대답을 하는 거죠. 이상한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벗어나는 대답을 할 때도 우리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남들이 다 내가 틀렸다고 얘기해도 내가 듣고 싶은 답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인간은 그럴 때 위안받고 아니면 점점 더 그런 언어랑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다는.
AI가 인간한테는 엄청난 강점이지만 AI한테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생각이 났어. AI는 논리적으로 기대에 철저히 부응하는 대답을 쫙 해주는 거야. 예를 들면 AI한테 1 더하기 1은 뭐냐 그러면 AI는 뭐라고 대답해? 2.
근데 어떤 아이가 손 들고 1 더하기 1이 3이라는 거야. 왜냐면 자기 누나가 시집 가서 집에 왔는데 3명이 돼서 돌아왔다. AI의 <laughs> 언어는 철저히 기대에 부응하는데 사람은 가끔 기대를 망가뜨려. 그때 사람들은 이제 약간 아, 재밌구나 이런 게 터지지 않을까.
이미 지금 전 세계 모든 대학의 학생들이 제출하는 과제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 푸는 답이 똑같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편차가 사라지는 거예요. 어떤 것들을 충족시켜야 되는가에 대한 기준이 오히려 획일화되고 있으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요즘 근데 심리학에서 핫 이슈 중에 하나가 뭐냐면 AI한테 유머를 만들어 봐, 재밌는 얘기 해봐 라고 하면 얘네 곧잘 만들거든. 거의 인간 수준으로. AI한테 재밌는 얘기를 해줬어요. 어떤 장면을 보여주고 이 장면의 제목으로 사람들이 제일 재밌어하는 거로 투표를 뽑거든요. 그럼 AI가 되게 잘 틀려요. 사람들이 제일 재밌어하는 걸 못 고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놓고 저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AI가 유머를 생산하는 능력은 꽤 많이 상승했는데 AI가 이해하는 능력은 여전히 조금도 나아지고 있지 않다.
챗GPT 내가 딱 들어가면 GPT가 긴장하는 것 같아. 왜냐면 유영만 교수가 들어왔네. 어떤 질문을 할까?
반말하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AI한테. 옛날에 팀쿡이 2017년에 AI가 인간처럼 쫓아오는 거 전혀 두려워하지 마라. 인간이 AI 같은 짓을 하는 게 제일 큰 문제다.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지금까지 전문 연구자들이 우리가 expert 전문가 집단이야 라고 하면서 뿌듯함 느꼈죠. 이제는 그걸로 먹고 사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능력이 불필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 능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지만 그것보다 더 해야 되는 시대가 이제 열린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정리를 해보면 AI가 쓰고 있는 언어는 본인이 겪어본 게 없으니까 몸이 없는 AI니까, 또 사람은 몸이 있으니까 몸으로 겪어본 언어를 쓰잖아요. 내가 이제 한양대학교를 간 지 한 20년 넘었는데 세 가지 교수의 유형이 있어. 첫째, 어려운 이야기를 무척 어렵게 설명하는 평범한 <laughs> 교수가 있어. 그 다음에 쉬운 이야기를 아무도 못 알아듣게 횡설수설해. 황당한 교수가 있어요.
저는 가슴이 아파요. 심통아. <laughs>
세 번째 교수는 어려운 이야기를 무척 쉽게 설득하는 교수가 있어요. 보기 드문 교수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세 가지 교수 중에 황당하거나 평범한 교수는 겪어본 경험의 언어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로 남의 언어를 쓰는 거야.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지. 보기 드문 교수는 본인이 겪어본 게 경험이 있어. 경험을 자기만의 언어로 번역해서 몸의 언어를 쓰니까 이게 막 심장에 꽂히는 거야.
어려운 걸 쉽게 얘기하는 거에 거의 결정판 정점이 제가 봤을 땐 자기 성공이 아니라 자기가 실패하고 바보짓하고 자기가 내렸던 어리석은 판단 이런 것들을 흔쾌히 내놓으면서 자기 경험이랑 묶어서 얘기해주면 그게 최고봉인 것 같아요.
언어는 의미가 아니라 사용이다. 그러니까 의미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사용되는 맥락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데 AI가 이런 맥락적 사유를 하면서 막 맥락에 맞는 언어를 취사 선택해서 막 학습된 연기를 보여주는데 너 물 먹었니? 그러면 AI가 뭐라고 번역을 할까? 똑같은 물인데 어디서는 갈증이 날 때 먹는 물이지만 어디서는 잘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두 패를 AI는 가지고 있지만 두 패 중에 어떤 패를 내놔야 될지에 대한 굉장한 어려움이 있겠지.
적절하게 쓰려면 이렇게 맥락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거든. 어떤 번역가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 AI는 번역을 하지만 그 여백에 담겨 있는 그 맥락적 의미들을 다 꿰뚫어 가지고 여백을 번역하기는 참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여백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는 여백 연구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인간은 메시지, 인생이 시답지 않아서라고 하는 그 메시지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여백이 얼마나 많냐 적으냐를 판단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살아왔던 수많은 경험의 체계를 투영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AI에게는 그 여백이 뭘 것 같냐라고 얘기하면 개발자들이 정말 재밌는 대답을 해요.
뭐라고요?
노이즈예요. 비트겐슈타인도 얘기했죠. 그 여백의 사이즈에 내가 너무 집중하면 의미 파악이 흔들리니까 오히려 여백은 적절히 버려야 되는 오히려 노이즈에 가깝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근본적인 차이가 벌써 나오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제 인간의 언어는 이제 더 인간다워야 될 거 아니에요. 얘기했던 것처럼 인간이 AI를 쫓아가면 제일 바보 같은 게 되고 요즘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관련 분야 연구자들이. 저도 그런 강의를 많이 하는데 앞으로는 AI를 부리면서 살 사람이랑 AI가 부리는 사람 딱 두 종류로 나눠지고 정상 분포의 가운데가 무너지고 쌍봉으로 가는 문화가 될 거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리가 인간이 인간의 언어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냐는 거예요. 같은 현상을 보고도 AI와는 다르게 정의 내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정의가 바뀌면 이제 바뀐 정의대로 살아야 되니까. 인간은 질문하고 기계는 대답하고 AI한테 정의를 물어보면 AI가 이제 기존에 있는 정의를 막 편집해가지고 보여주는데 사람이 기존에 쓰는 언어를 정의를 바꾸면 바뀐 정의대로 세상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걸 시인들이 너무 잘한다고 생각해. 반칠환 시인이라고 있어. 이분이 나이테를 보고 정의를 바꿨어. 나이테. 여름에는 그 여름에 연서, 연애편지. 그 겨울에 난중일기라고 표현한 거야. 왜 여름에는 연애편지고 겨울에는 난중일기일까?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해볼 거 아니야.
네. 참, 근데 머리 묘해진다 진짜.
이게 이 사람이 이렇게 바꾼 거야.
네.
여름에 왜? 환경이 좋고 그러니까 이제 고생 안 하고 쑥쑥 자라니까 나이테가 넓은 거야.
예.
겨울에는 춥고 온갖 고생을 하면서 시련과 역경을 견디니까 나이테 간격이 좁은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여름에는 연애 편지 같이 이렇게 재미있고 기분 좋고 막 이렇게 성장을 막 하는 것 같고 겨울에는 춥고 힘들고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난중일기 쓰듯이 고생하는 그런 걸 나이테를 바라본 거야. 나는 그런 시를 읽고 아, 역시 나는 시인이 될 수 없으면 시인했어.
<laughs> 메타포라고 하잖아요. 이제 소위 말하는 서로 연결되지 않았던 개념을 붙여버리는 거죠. 저희들이 이제 뇌를 fMRI 연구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저희가 찍거든요. 그러니까 뇌가 불타오르고 있더라는 거예요. 연결되지 않았던 개념들이 연결되고 있고 그 의미를 파악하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실제로 셰익스피어 같은 이런 메타포를 엄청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의 작품을 읽을 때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한 연구들이 꽤 있는데, 보면은 뇌가 불타오른다. 그러니까 뇌를 엄청 쓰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읽으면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에너지가 소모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체중이 감소한다는 <laughs> 연구도 있습니다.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네.
<laughs> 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려면 셰익스피어 정도는 읽어야 된다. 네, 이런 연구들이 있는데 그 옛날에 어떤 그 연구자들이랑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전 세계 시인 중에 비만이 없는 거다. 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막 좌중이 다 웃었거든요. 형님이 메타포를 자꾸 만들다 보니까 뇌가 너무너무 에너지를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체중 관리가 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은유법의 나는 가장 핵심이 뭐냐면 조지 레이코프라는 친구가
저희 쪽에서도 유명한 연구자죠.
결혼 안 해본 사람은 결혼은 양파다. 왜 까도 까도 눈물이 나는 이게 와닿지가 않는 거지. 왜냐면 내가 겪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AI 시대일수록 AI가 쉽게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직접 몸으로 경험해보고 자기 맡은 분야에서 땀 흘려가면서 고단한 경험 이런 것들을 자꾸 사유로 이렇게 드러내는 이런 작업이 AI 시대에 더더욱 갖춰야 될 작은 미덕이 아닐까.
대학가는 온통 AI 때문에 난리죠. 저는 아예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생성형 AI 아무거나 딱 띄워놓고 들으라고 하거든요. 실시간으로 내가 말하는 것 중에 좀 이상하다 싶으면 빨리빨리 체크해서 올려줘. 야, 근데 이거 AI는 뭐라 그러니? 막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끝나고 가끔 이런 학생이 있어요. 교수님 얘기하신 것 중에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생성형 AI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제가 확실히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서 아닌데 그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했더니 그 학생이 저한테 아니, 이 AI가 틀릴 리가 없습니다. 왜? 그랬더니 유료 버전 쓰고 있습니다. <laughs> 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하면서 웃었던 적이 있는데 요즘 뭐 난리죠. 저는 꼭 사용하라고 하기도 하지만
엄청난 그 생산성이나 효율성의 문제는 AI가 훨씬 더 빨리 해다 주니까 대학 교수로서 이런 시대에 우리 아이들한테 뭐를 가르쳐야 될까? 정답을 찾는 이제 모범생 인간들은 이제 AI한테 못 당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문제를 잘 내는 인재를 기르자. 누군가가 낸 문제에 대해서 계속 정답을 찾는 교육을 받았는데 이 패러다임을 거꾸로 뒤집어서 아이들한테 문제를 내게 하자. 그래서 한 학기 동안 배운 거를 총동원해가지고 기말고사 문제를 출제를 시켜.
뿌듯해요, 저. 왜냐면 저도 그거 하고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잘 내게 하면 인간은 질문하고 기계는 대답한다. 걔는 24시간 대기하고 있잖아. 우리가 어떤 질문을 던질지. AI가 쩔쩔매는 이런 질문을 잘 던지는 인재를 기르는 게 교수로서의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인데, 옛날부터 노벨 문학상이나 뭐 노벨상을 탄 사람들의 비결을 보니까 결론을 유보하는 거를 잘한대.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결론을 내일 또 토의해보는 거야.
빨리 생각을 멈추고 싶은 우리 욕구가 있잖아요. 성급한 종결에 대한 저항력, 이렇게 표현해요, 저희가.
그냥 귀찮으니 그만하고 싶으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렇게 성급하게 내린 결론은 의외로 굉장히 별 이유가 없고 근거가 뭔지도 사실 불분명한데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신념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통념으로 바뀌는데, 신념이 통념으로 가지 못하게 막는 게 나는 질문이라고 생각해. 물음표를 밑으로 쭉 당겨보면은 느낌표가 되잖아.
느낌표.
아, 그러니까 느낌표도 물음표가 낳은 자식이거든. 물음표가 생기면 사람들이 옛날에 막 궁리를 궁리를 하고 생각하고 답을 찾으러 돌아다니고 도서관도 가보고 그랬는데, 요즘엔 물음표가 생기면 GPT한테 가서 물어보잖아. 느낌표를 주지 않고 마침표를 싹싹 찍어준다고.
그거를 왜 인지적인 주권 박탈.
인지주권 박탈이 되는 거야.
꽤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인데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근데 그 말뜻이 뭔지 몰랐던 거예요. 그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아까 말씀하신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야든. 그 문제를 왜 고민해야 되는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 안 된다. 해결책을 빨리 찾아서 하는 건 의외로 꽤 많은 사람들이 하는데 근본적으로 그 문제를 우리가 왜 고민해야 되는가를 고민해 보니까 아, 그거 고민 안 해도 되는 문제였습니다. 라는 것까지도 답을 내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 생각은 충분한 양과 그 다음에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인데 사실 우리가 너무너무 편리한 도구를 하나 가져왔죠. 이제 AI는 도구의 수준을 넘어서 파트너의 수준이다. 근데 그 파트너가 우리를 더 멍청하게 만들기 시작하면 이거 골치 아프거든요.
AI가 이제 스마트해지는데 AI를 활용하는 인간도 스마트해질까를 봤는데, 가정이긴 하지만 스튜핏해지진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나간 이야기이긴 하지만 2024년도에 옥스퍼드가 선정한 작년 올해의 단어가 뇌 썩음이라고. 뇌를 안 쓰는 거야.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여기 찾아오는데 내비게이션을 틀어놓고 왔는데 내비게이션이 찾아주는 동안 머리가 이제 거의 불필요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 지능을 인공지능이 대체해. 그러면 사람은 이제 할 게 없는 거잖아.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물어보긴 하되 AI가 주는 답을 내가 재해석해보고 머리를 써가 저게 맞는 답인지 옳은 답인지 이런 걸 재구성해서 재해석하고 해보려면 내 안에 이 교양의 레퍼런스가 두꺼워야 돼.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머리를 맞대고 용불용설에서 머리를 자꾸 쓰면 멘탈 기능이 점점 활성화. 인지심리학자가 그런 거 잘 알잖아 또.
요즘은 근데 그래서 아예 인지심리학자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지능지수를 IQ라고 표현하지 말고 IQ with AI.
소위 말해서 AI가 옆에 있을 때 IQ가 더 좋아지는 애들이 있고 반대로 AI가 옆에 붙으면서 IQ가 더 떨어지는 애들이 있는데 평범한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고 저희 입장에선 그러니까 가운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한 기억력이나 아니면 뭐 계산기 같은 그런 수준의 일들이면 그나마 괜찮은데 종합하는 능력, 결정하는 힘이 아예 없어져 버리면 이제 소위 말해서 누구랑 결혼할까, 어디에 살 것인가, 이 모든 것들도 이제 아웃소싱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